베레스 뉴 S 시리즈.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. 혼마 골프.
어쨌든 일 등을 했잖아요. 그래서 제일 기분이 좋죠. 우승을 했다는 게 저도 처음 생애에서 볼을 치면서도 처음이니까 많이 기쁘고요. 그냥 우선적으로 저희 아카데미 식구들을 밀어주지 않았다면 이 정도까지는 안 왔을 것 같고요. 특히 우리 마주련 프로님들이 저를 조금 많이 밀어주셨어요. 그리고 제일 기쁜 거는 저희 엄마, 엄마가 그래서 계속 봐주시기도 했고 그냥 마음을 내려놨어요. <laughs> 우승한다는 그런 걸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왔어요. 그냥 저, 저, 저번 시즌에는 그냥 긴장도 많이 하고 해서 되게 안 풀렸었는데 이번에는 어, 강자잖아요. 그래도 그냥 많이 배우자라는 식으로 나왔긴 나왔습니다. 근데 벌떨게 제가 이렇게 잘 풀릴지는 몰랐어요. <laughs> 십육 번 홀이요. 십육 번 홀 이제 세컨에 제가 오른쪽으로 밀렸는데 제 라인은 그나마 괜찮았어요. 괜찮고 뒤에 이제 김정수 프로님이 좀 넘어가셨는데 나 서드 샷을 하고 나서 조금 직감을 했습니다. 한 이 승 더 해보는 게 <laughs> 저희 제 각오고요. 이거는 다승왕도 해보고 싶고 욕심이 좀 생기네요.